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가리온팜입니다. 그 저희가 지금까지 멀칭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, 저도 영상을 유튜브로 많이 찾아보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멀칭은 힘들더라고요. 또 이제 쉽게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예를 들어 지금 같은 이 시-, 어, 두둑을 만든 다음에, 어, 이 까만 비닐을 깔고 군데군데 이렇게 포인트로, 어, 지점마다 그 흙을 덮어 놓은 다음에 그렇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괭이로 정리를 하는데, 저는 지금 이 포인트마다 옷걸이를 그 고리 부분 자르고, 어, 이렇게 포인트마다 지금 간격을 두고 지금 일단 둔 다음에, 오늘같이 이렇게 바람 부는 날은 특히 지금 멀칭을 하면서 바람에 그 비닐이 막 펄럭펄럭거리기 때문에 고정하면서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지금 바람이 불든 안 불든 늘 하는 방법이, 어, 일단 이걸로 현재는 지금 이거에 최선이 돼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시작 포인트인데, 일단 여기 처음에, 어, 이 옷걸이를 꽂고 그 다음 군데군데 이런 식으로 지금 옷걸이를 양쪽으로 당겨서 팽팽하게 일단 다 한 다음에 마무리를 그냥 그 서서 하면 편한데, 아직 그 서서 하면 이게 약간 너무 이 땅에서 어, 밟히거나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걸 이제 호미로 깨끗이 여기 이 안쪽을, 안쪽을 긁어내고 이렇게 흙을 덮, 덮는 식으로 이렇게 마무리 할 거거든요. 일단 한번 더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